먼저 이런 과분한 상을 제게 수여해 주신 대한금속재료학회 한종환 회장님 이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제가 박사과정 2년차 때 이 phase field model로 학위 주제를 바꾸겠다고 요청을 드렸을 때 흔쾌히 수락하시고 지원해 주신 제 은사이신 윤종규 전 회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 그 중에서도 phase field model에 초점을 맞춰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세 분야에 걸쳐서 보시는 바와 같은 많은 공동 연구자분들과 공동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각광을 받았지만 최근에 너무나 열광을 받고 있는 인공지능에 밀려서 조금은 뒷방지기 신세에 있다고 볼 수 있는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소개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경험 기반 과학의 한 정점에 있는 것이 인공지능이라고 한다면 지식 기반의 과학의 정점에 있는 것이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향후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와 인공지능은 서로 상보적인 관계에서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의미에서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에 대한 관심을 한 번 더 환기시키고자 저희 간략한 소개를 담았고요. 뿐만 아니라 phase field model에 대해서도 간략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 만 50이 되지 않아 가지고 이 상을 제가 이 상을 받은 이유는 앞으로 더욱 열심히 연구를 하라는 그러한 취지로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했던 연구보다는 현재 진행 중인 그러한 연구들로 세 개를 뽑아가지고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와 인공지능이 지금과 같이 각광을 받게 된 이유는 보시는 바와 같은 컴퓨팅 시스템의 어마어마한 발전이 있겠습니다. 1946년에 첫 컴퓨터는 현재 PC의 100만 분의 1 정도밖에 속도가 되지 않지만 현재 최근에 구성된 이 병렬 클러스터는 현재 PC 성능의 약 36만 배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이유로는 20세기 들어서 보시는 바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의 기초 이론, 기초 원리들이 다 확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초 이론의 확립에도 불구하고 현재 저희들 세부적인 소재나 현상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러한 기본 원리들이 제공하는 미분 지배 방정식을 특정한 시스템에 저희가 apply 했을 때 analytic solution을 구할 수 없다는 문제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본 원리들이 제공하는 미분 지배 방정식을 컴퓨터상에서 해석을 해서 실제 소재 및 현상에 적용을 해서 엄밀하게 그 시스템을 해석해내는 것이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음과 같은 많은 시뮬레이션 tool이 존재합니다. 이런 연유로 인해서 밀레니엄 시대의 소재 연구 개발의 4대 축 중에 하나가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라고 보시는 Acta Materialia 저기 특별호에 기고된 적이 있습니다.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의 기법들은 그 기법들이 다룰 수 있는 길이 스케일과 시간 스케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계층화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간략히 소개드릴 phase field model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ab initio나 몬테카를로, molecular dynamics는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이런 관련 많은 발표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런 데 대한 소개는 생략하고 phase field model에 대해서만 간략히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Phase field model은 인터페이스의 dynamics를 가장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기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인터페이스를 역사적으로 열역학적으로 보는 관점은 역사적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Sharp interface model에서는 이 인터페이스는 두께 0의 가상의 면으로 이 인터페이스를 가로질러서 실제 시스템의 physical property가 보시는 바와 같이 불연속적으로 변합니다. 이러한 가정에 의해서 구성되어진 total free energy는 저희가 매우 익숙한 보시는 바와 형태를 가지고 diffuse interface model에서는 인터페이스는 유한한 두께를 가지는 가상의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계의 real physical parameter가 보시는 바와 같이 인터페이스 내 인터페이스를 가로질러서 연속적이지만 sharp하게 변하는 그러한 가정이 되어 있고요. 이러한 시스템에서 total free energy는 보시는 바와 같은 적분식의 형태로 나타내어짐을 반데르발스가 수학적으로 증명을 하였습니다. Phase field model은 이러한 diffuse interface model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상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저희가 가상의 변수인 phase field를 도입을 하고 이 phase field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인터페이스 내에서 연속적이지만 sharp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에서의 total free energy는 마찬가지로 보시는 바와 같은 적분식으로 describe를 할 수 있습니다. Phase field model에서는 저희들은 개개의 인터페이스의 위치를 추적할 필요가 없이 이 phase field의 시공간적 분포로부터 저희들이 간접적으로 계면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적분식으로 부터 이 phase field의 미분 지배 방정식을 얻을 수 있다면 인터페이스의 시공간적인 거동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total free energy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모든 변수들이 변화한다는 가정하에 보시는 바와 같은 다양한 미분 지배 방정식을 저희들이 얻을 수 있습니다. Phase field model에 대해서 농도장, 그 다음에 탄성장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computational material science, 즉 CMS의 역할은 크게 다음과 같은 네 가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제가 지금까지 한 연구들 중에 Understanding, Prediction, Design 영역에 해당되는 그러한 연구 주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understanding과 관련된 분야에서의 연구는 microelasticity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격자 상수가 다른 석출물이 기지에 삽입될 때 격자 상수 차이에 의해서 탄성장이 형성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재료 내부의 탄성장은 보시는 바와 같은 다양한 소재 현상들을 일으키고요. 제가 오늘 간략하게 말씀드릴 연구 결과는 martensitic transformation에서 탄성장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최근의 연구 결과가 되겠습니다. Martensitic transformation은 보시는 바와 같은 베인, 크루즈모프, 작스, 니시야마, 와서만, 피치 이 크게 네 개의 transformation 메커니즘이 존재하고 이들 각각의 메커니즘에 기인하여 베인은 세 개의 variant, KS는 24개, NW와 피치는 12개씩 각각 variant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각 variant의 deformation 또는 transformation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형성되어 있는 martensite는 martensite와 austenite 사이에 orientational relationship이 존재하고 이것은 보시는 바와 같은 stereographic plot에서 저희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관심을 가지는 것은 lath martensite가 되겠고요. 이 lath martensite의 미세조직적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austenite grain 내에 다수의 패킷들이 존재하고 이 패킷 안에는 보시는 바와 같은 블락들이 서로 다른 variant의 block들이 지그재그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한 블락 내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은 두 개의 variant의 sub block이 존재를 하고요. 이 sub block 내에는 보시는 바와 같은 미세한 lath들이 분포하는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모리토는 자기의 TEM study에서 lath martensite에서 관찰되는 557 heavy plane은 요 안에 있는 개별 lath의 면방위와 일치한다는 보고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케이로는, 프랑스의 학자인 케이로는 여기 보이시는 557 heavy plane은 block들 사이의 면방위를 나타내지 lath의 면방위가 아니다라는 또 연구 결과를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이걸로부터 저희들이 알 수 있는 것은 lath martensite의 557 heavy plane은 아직도 unsolved problem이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고요. 저희가 여기서 이제 이 phase field model을 가지고 연구를 시작한 거는 phase field model을 바탕으로 저희들이 lath martensite와 plate martensite의 생성 메커니즘을 구체적으로 탐구하는 게 목적이 되겠고 현 단계에서 저희들은 557 heavy plane과 austenite와 ferrite의 격자 상수에 생기는 그 탄성장이 어떠한 연관관계가 있는가를 일단 먼저 살펴보는 연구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들은 vein, KS, 그다음에 NW, 피치의 deformation matrix를 전부 다 구하였고요. 이러한 deformation matrix를 phase field 모델에 넣어서 high throughput 계산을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은 lath의 방위에 따른 탄성 에너지 map을 그렸습니다. 뭐 이 그림은 stereographic plot의 4분의 1을 나타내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vein은 탄성 에너지가 가장 안정한 방위가 111 면방위와 일치하고요. 흥미롭게도 KS 메커니즘에 의해서 deformation이 일어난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 탄성 에너지가 안정한 영역이 557 plane과 매우 잘 일치하는 걸 저희들이 확인을 하였습니다. 저희들이 KS 24개의 variant에 대해서 모두 탄성 에너지 map을 저희들이 그렸고요. 그 중에 6개를 여기다가 나타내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모리토가 TEM 연구로부터 각각의 variant에 대해서 발견한 모든 heavy plane의 방위와 탄성 에너지가 minimum 영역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걸 저희들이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예비 결과로부터 저희들은 실제 그 lath martensite의 transformation 메커니즘이 vein이 아니라 KS 메커니즘일 수도 있다는 그러한 예비적인 결론에 도달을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들이 이러한 lath들의 nucleation 에너지 barrier도 계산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KS에서는 557 타입의 면방위를 가지는 lath의 nucleation 에너지 barrier가 가장 낮았고, 반면에 vein으로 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111 면방위를 가지는 lath의 nucleation 에너지 barrier가 가장 낮았습니다. 현재 저희들은 crystal plasticity를 현재 phase field에 삽입하는 연구를 지금 수행하고 있고, 이후에 저희들 plastic deformation이 이러한 heavy plane의 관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향후 계속 연구를 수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prediction과 관련된 영역에서의 최근의 연구 결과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의 관심은 보시는 hafnium zirconium oxide, 일명 HZO라고 불리는 물질의 ferroelectric behavior가 저희들 관심 사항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perovskite 구조의 unit cell 내에 센터에 있는 양이온이 상대적 위치에 따라서 polarization 방향이 아래로 바뀌고, 이것은 보시는 바와 같은 외부 전기장에 의해서 보시는 바와 같은 hysteresis curve를 유도하게 됩니다. 기존에 알려져 있는 perovskite 기반의 이러한 ferroelectric material들은 두께가 100나노 이하로 내려가면 ferroelectric 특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전자소자의 집적화에 큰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전자회사들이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 HZO는 10나노 이하 두께에서 ferroelectric 특성을 보기 시작했고, 최근에 보시면 1나노미터 두께 두께에서도 ferroelectric 특성을 보임이 실험적으로 증명이 되어서 매우 많은 전자회사들에서 차세대 메모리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매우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HGO의 가장 큰 문제점은 다음 두 가지가 있는데요. HGO 내에는 매우 다양한 서로 경쟁하는 상들이 존재합니다. Orthorhombic이나 tetragonal이나 다양한 상들이 존재하는데 이들의 free energy에 대한 정보가 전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은 이러한 hysteresis loop를 만들게 구성되게 만드는 polarization과 에너지의 서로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Landau polynomial이라는 이런 식의 free energy curve가 있는데요. 이 커브도 HGO에 대해서 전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론적인 연구를 바탕으로 실제 시스템을 해석해내는 게 매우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저희들은 이 중에 저희들이 현재 이 두 가지의 연구들을 다 수행하고 있으나 열역학 free energy와 관련해서는 아직 저희들이 완결된 결과를 얻지 못해서 오늘은 보시는 바와 같은 Landau polynomial을 어떻게 phase field와 genetic 알고리즘을 결합해서 도출을 했는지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실험적으로 얻어지는 HGO의 필름은 다결정 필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결정 시스템을 저희들이 정확하게 모사하기 위해서 보시는 바와 같은 polycrystalline structure를 상정을 했고요. 저희들이 개발한 genetic 알고리즘과 HGO 시스템을 위해서 저희들이 개발한 ferroelectric phase field 모델을 붙여가지고 저희들이 피팅을 보시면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게 실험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실험 데이터와 정확하게 피팅을 이루어지게 만드는 보시는 바와 같은 single crystalline HGO의 Landau polynomial의 계수들을 저희가 성공적으로 fabrication 했고요. 앞으로 이 Landau polynomial 계수를 가지고 앞으로 향후 ferroelectric domain evolution들을 지속적으로 연구를 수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과 관련된 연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했던 최근의 연구 중에 galvanic corrosion을 피할 수 있는 biodegradable 마그네슘 alloy 합금 설계하는 기법들을 저희들이 이제 develop 했는데요. Galvanic corrosion은 보시는 바와 같이 electrochemical potential이 서로 다른 두 개의 금속을 접합했을 때 electrochemical potential이 낮은 금속이 선택적으로 부식이 일어나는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을 우리가 인체의 임플란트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pure 마그네슘은 너무 강도가 낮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합금화를 통해서 석출 경화를 이루기 위해서 합금화를 통해서 저희들이 강도를 높이는 연구를 수행을 합니다. 이게 그 한 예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마그네슘에 칼슘을 집어넣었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초정 마그네슘과 내부에 Mg2Ca라는 intermetallic compound가 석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기계적 강도는 매우 향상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얘를 인체에 삽입했을 때는 완전히 다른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Mg2Ca가 선택적으로 부식이 일어나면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급격한 부식 속도에 부식이 일어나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이 부식이 일어날 때 생성되는 수소 때문에 저희가 생체에 삽입했을 때 이런 것 같은 inflammation, 즉 기포가 형성되는 것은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의 목적은 보시는 바와 같이 기계적 강도를 유지하면서 그 내부에 존재하는 여러 상들의 electrochemical potential을 동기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게 이제 저희 연구의 목적이었고요. 저희들은 그 방법을 다음과 같이 찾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적으로 이 metal과 metal이 solution이 만들어졌을 때 이 두 상에 왔다 갔다 하는 그 상황을 redox, oxidation과 reduction, 그걸 통칭해서 저희가 redox reaction이라 부르고, 여기 중에 환원 반응은 다음과 같고요. 이 환원 반응의 total free energy가 와 보시는 바와 같은 electrochemical potential 차이에 보시는 바와 같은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러한 total free energy를 direct하게 구해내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하나 알고 있는 것은 Gibbs free energy는 state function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어떠한 path를 만들 수 있냐면 보시는 바와 같이 다른 path를 저희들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sublimation, ionization, 그다음 solvation process를 쓰면 이 direct한 과정에 요 세 과정으로 다시 우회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저희들이 테스트를 다 했고요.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순물질에 대해서 측정되어 있는 standard electrode potential이고요. Y축은 저희들이 계산한 free energy가 되겠습니다. 완벽하게 linear한 관계를 모든 뭐 1, 2, 3, 4 electron이 관여하는 모든 리액션에 대해서 완벽하게 선형적인 관계를 저희 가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로부터 저희들이 이제 합금계에 대해서 electrochemical potential을 예측하는 걸 저희들이 develop을 했고요. 여기서부터 저희들은 이걸 검증하기 위해서 최근에 저희들이 마그네슘 스트론튬 합금계를 계산상으로 저희들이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 3 weight percent 스트론튬은 보시는 상태도에서 알 수 있듯이 마그네슘과 마그네슘 스트론튬 intermetallic compound가 같이 존재하는 그러한 상이 되겠습니다. 저희들의 예비 계산 결과에 따르면 마그네슘 intermetallic compound가 더 낮은 electrochemical potential을 가지기 때문에 저희들이 마그네슘 스트론튬 intermetallic compound가 선택적으로 부식될 거라고 예측을 했고 실험적으로도 동일하게 그 현상이 관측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세 번째 alloy element를 집어넣었을 때 또 내부에 존재하는 이 두 phase의 electrochemical potential을 동기화하는 원소가 존재하느냐, 그리고 그 원소를 얼만큼 넣어야 되느냐, 그것들을 저희가 이제 그 계산을 통해서 searching을 했고요. 그 중에 저희들이 찾아낸 거는 zinc였습니다. Zinc를 집어넣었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zinc의 overall 그 조성에 따라서 녹색은 Mg 스트론튬 intermetallic phase의 electrochemical potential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은 마그네슘의 intermetallic 그 electrochemical potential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0.4 weight percent 근처에서 synchronize가 딱 일어나는 걸 저희가 이제 관측을 했고요. 이걸 실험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보는 바와 같이 저희들이 세 개의 합금계를 제조했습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마그네슘 스트론튬 이원계는 Mg 스트론튬 intermetallic compound가 먼저 녹아 들어갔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마그네슘 아니, zinc 0%에서는 녹색 이 phase가 더 낮은 electrochemical potential을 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고 죄송합니다. 마찬가지로 1 weight percent zinc를 넣었을 때는 저희들 예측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마그네슘 phase가 더 낮은 electrochemical potential을 가지기 때문에 마그네슘 phase가 부식이 돼야 되는데 실험적으로도 정확하게 마그네슘 phase가 선택적으로 부식되는 걸 저희들이 발견을 했고요. 0.4 weight percent 근처에서는 synchronize 돼서 평탄한 부식 계면을 저희들이 관측해야 된다고 예측을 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0.3 weight percent zinc를 넣었을 때 보시면 부식 계면이 평탄한 걸 저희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이러한 실험적인 검증으로부터 이 methodology가 유효하다는 걸 저희들이 판단을 했고요. 이거로부터 저희들이 이제 향후 다양한 합금계로 확장 적용할 예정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티븐 호킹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이 두 문장으로 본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